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제목처럼 12월, 1월, 2월 이렇게 그 석 달 동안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또 크게 터트리게 만들어주는 그 풍수 방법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겨울 동안 그 여러분들께서 그 돼지 저금통을 집의 그 구역 가운데 그 물의 구역, 계절로는 또 겨울을 암시하는, 또 동물로는 그 쥐와 돼지가 해당이 되는 그 북쪽 구역에 그 두시는 겁니다. 돼지가 이렇게 그 북쪽에 놓인다는 것은 그 행운의 징표가 마치 그 물이 물을 만난 것 같은 그런 그 찰떡궁합의 그 최적지를 의미합니다. 북쪽 구역은 그 물의 구역입니다. 이 물의 암시 속에는 재물운의 그 유입이라는, 또 부운의 그 유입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기게 됩니다. 풍수에서 그 물은 부의 그 흐름을 의미합니다. 겨울 기간 동안 그 돼지 저금통을 또 우리가 북쪽에 둔다는 것은 집안의 그 부의 흐름을 크게 그 촉진시켜주는, 특히 그 공간이 물의 저장소, 즉 돈복의 저장소라는 그 북쪽 구역에 두게 됨으로써 재물을 또 가득 저장함을 또 암시받게 됩니다. 겨울이라는 그 추위가 엄습하는 그 계절에는 재정을 그 차분하고 또 합리적으로 그 관리를 해서 이 기간에 그 부의 축적을 크게 그 향상시키기에 또 아주 좋은 시기를 의미합니다. 돼지 저금통을 이렇게 우리가 그 북쪽에 둠으로써 물의 에너지의 그 활성화 구역에서 금전 에너지가 더욱 그 가속이 되는 그런 그 풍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겨울은 그 저장의 계절입니다. 이렇게 그 돈복이 또 안정되게 저장이 된다는 것은 재물 증식이 뿌리가 튼튼하게 그 구축됨을 보여줍니다. 물의 이런 오행 요소의 그 부여 때문에 북쪽 공간은 그 부를 모으게 되고 또 축적시키게 되는 또 가장 그 이상적인 그 공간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겨울 석 달 기간 돈복을 또 크게 그 저장하는, 그래서 그 새봄에는 몰라보게 또 여러분들의 그 돈복이 커져 있는 그런 그 계기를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.